구영우 질문.
20번이요.
20번?
네.
다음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네.
오케이. 구현고 20번 봐볼게요. 20번. 20번 보시면은 일단은 2의 x승이랑 코사인 둘 다 치환해야겠다, 그지?
네.
보기 안 좋으니까요. 2의 x승을 a라고 놓을게요. 그럼 a 0보다 크다. 이해갔음?
네.
그 다음에 코사인 x를 k라고 한번 넣어볼게. K는 마이너스에서 1 사이겠지, 그지?
네.
오케이. 이랬을 때 4 더하기 <clears throat> a k 맞죠?
네.
마이너스 2분의 a 맞아?
네.
마이너스 사인은 예각이니까 마이너스 8k 이렇게 되겠죠?
네.
얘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보기 안 좋으니까 양쪽에다가 2 곱할게요. 2 곱하면은 8 플러스 2ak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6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겠지.
네.
인수분해가 되네. 8 마이너스 a, 여기는 2로 묶으면은 뭐 이상하다. k가 머리가 없어지고, 아, 여기 16k 죄송합니다. 여기는 2k로 묶으면은 마이너스 2k로 묶으면은 8 마이너스 a다, 그죠?
네.
여기는 2k 이렇게. 이해 갔음?
네.
<clears throat> 다시 얘랑 얘랑 하면 8 마이너스 a죠.
네.
천천히 하자. 얘네 둘이 있잖아, 괜찮아.
네.
얘를 마이너스 2k로 묶을게요. 그럼 8 마이너스 a 맞아, 아니야?
아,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8 마이너스 a로 묶은 거야. 8 마이너스 a로 묶으면은, 아, 내가 잘못 묶었구나. 계산을 잘못했네. 1 마이너스 2k죠, 그죠?
네.
이렇게 정상이다. 이해갔음?
네.
오케이. 그래서 <clears throat> 8 마이너스 a로 묶은 상태에서니까 얘가 음수가 났다는 얘기는요, 간단하죠. 곱한 게 음수란 얘기 무슨 뜻이야?
한쪽이 음수.
그렇지. 두 가지 기역. 8 마이너스 a가 양수이면
네.
반드시 1 마이너스 2k는 음수이다. 또는 니은 8 마이너스 a가 음수이면 반드시 and 1 마이너스 2k는 양수이다. 그죠?
네.
이거 연립하고 연립하면 각자 범위가 나오겠죠?
네.
그 둘 다 답이야. 알겠죠?
네.
뭐 처음이니까 계산 한번 해볼까요? 8이 a보다 크다는 거니까 a가 2x승이죠.
그러면은 3보다 작다. 이해갔어? 그리고 1-2k는 1이 이렇게 해서도 이해하겠니? K는 코사인 x잖아, 그죠? 그럼 코사인 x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코사인 x 그래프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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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겠지, 그지? 여기서 2분의 1보다 크다는 얘기는 여기 위쪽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죠? 2분의 1은 3분의 파인 거 알겠어? 여긴 뭐야? 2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되겠지, 그지? 이해갔어? 0보다 큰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뭐죠? 0보다 크거나 같고 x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3분의 파이보다
작다.
작은 부분 또는 3분의 5파이보다 크고, 그죠?
네.
2파이보다 작은 부분이죠. 여기는 들어있거나 안 들어있으니까 쓴 거지, 그지? 계산까지 좀 해주고 있어, 헷갈릴까봐. 그러면 첫 번째 범위 구해봅시다. 3보다 어떠와? 3보다
작다.
크다와, 아, 3보다 작다와, 그죠? 얘네들의 공통점이지. 이제 여기서 애들 헷갈려요. 그래서 알려줄게요. 괜찮아. 파이를 약 3.14로 계산하는 거야. 알겠어? 그럼 얘는 0에서 약 1.1 초반대죠. 0에서 1 초반대까지를 얘기하는 거고요. 공통범위 여기지 또. 오케이? 그 다음에 얘는 어때요? <clears throat> 둘 다? 3으로 훌쩍 뛰어넘어요.
아,
이해갔어? 어, 왔어? 뒤에 안 했어. 3을 뛰어넘는 거 알겠어? 얘는 여기 있는 거야, 범위가, 그치? 공통범위 누구야? 0에서 1 사이가 아니라 3분의 파이까지.
1, 4,
약 1 정도로 잡은 거고, 그치? <clears throat> 이해갔음?
네.
이게 기역 범위였고요. 니은 범위도 한번 보여볼까요? 니은 범위는 x가 3보다
8,
크고 and <clears throat> 얘죠. 이거 범위 이거 구해놨으면 이거 구하지 마. 바로 이거에 뭐 하면 돼? 반대 부분이니까 3분의
8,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3분의 5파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쓰시면 답이 되는 거죠, 그치?
크거나 작다. 네.
그래서 이것도 공통범위 구하는 거니까 수직선 한번 그려봅시다. 첫 번째 확정된 3보다 크다 먼저 쓸게요. 그 다음에는요, 얘는 뭐죠? 약 1점 초반대죠. 3분의 파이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가 3분의 5파이가 되는 거겠죠, 그죠? 이해갔어? 3분의 5파이는 3.14 곱하기 5니까 좀 큰 숫자지, 그치? 여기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두 번째 범위 나왔네. 두 번째 범위 뭐야? 3보다 크고 여기잖아, 그죠?
네.
X는 3분의 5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답 쓸 때는 이것 또는 이거라고 써야지 답이 되는 거겠죠. 이해 갔어? 계산까지 다 해줬어. 거의 계산 문제 가까워서. 또
어,
구현고는 없어?
네.
그 다음에 남성여고요?
네. 18번이요. 아, 17번이요.
17번이요?
네.
17번의 A는 뭐죠?
3일.
정답. B는요?
2요.
어떻게 알아? B가, 이거 어떻게 알았어? 주기로 알았죠?
네.
C는 평행이동을 구하는 거 아니야? 한 점 넣는 거야, 했잖아.
아,
한 점 0,2분의 3 지나 안 지나?
지나요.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지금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지혜 질문.
저 풀면서 질문할게요.
알겠습니다. 아직 푸는 거 얼마 없나 보네?
네.
그러면은 일단 좀 더 보자. 17번 이따 해보고요.
네.
또
18번이요.
18번이요?
네.
18번은 이건 간단하죠? 문자가 두 개잖아.
네.
2c제곱 플러스 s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c를 s로 바꿔야 되는 건 알겠지?
네.
바꾸면 어떻게 돼? 2 가로 열고 1 마이너스 s제곱 마이너스로 묶으면 1 마이너스 s는 0.
S G
내가 전개 안 한 이유를 알겠죠?
네.
방정식 구할 때는 인수분해가 돼 있으면 바로 뭘 해야 돼. 전개하면 망하는 거야, 알겠지?
네.
그럼 바로 2에 1 플러스 s 1 마이너스 s로 바뀌지, 그지?
네.
얘로 묶을 수 있어, 없어?
S.
1 마이너스 s로 묶으면은 앞에 거는 2 플러스 2s가 되고요. 뒤에 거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해갔음?
네.
그래서 첫 번째 s가 뭐인 경우야?
S 1
1인 경우. 두 번째는 2s 플러스 1이 뭐인 경우? 0인 경우. s가 뭐인 경우? 마이너스 2분의 1인 경우. 두 가지가 나오네, 그죠? <clears throat> 사인 그래프 그려볼게요. 사인 그래프는 한 줄기만 그릴게. 이만큼만. 문제에서도 한 줄기만 줬으니까.
네.
그러면은 1인 경우는 여기니까 2분의 파이 맞아, 아니야?
S.
2분의 파이 확보. 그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은 현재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네.
2분의 1일 때 여기가 6분의 파이라는 얘기는 여기가 뭐라는 얘기야? 2파이 마이너스 계산하지 마.
F.
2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라고 써, 알겠죠?
네.
그 다음에 여기가 파이에서 왼쪽으로 6분의 파이니까 여기는 뭐야? 파이에서 오른쪽으로 6분의 파이.
오른쪽으로 6분.
이렇게 계산하지 말라는 거야. 시험에서는요, 더했을 때 합 같은 걸 주거든요. 이렇게 없어지는 형태가 되게 많이 나오죠. 이해갔어?
네.
답은 3.5파이가 답이겠죠. 혹은 2분의 7파이. 이해갔어?
네.
이거 뭐 어딜 틀린 거? 잘한 거 같은데?
어,
이거 설마 약분했냐? 아니죠?
네.
인수분해가 안 됐어?
네.
또!
또, 대신고에서.
남성요금 패스. 대신 구해야 돼.
4번.
4번이요?
예, 네.
그 대소관계 비교할 때는 일반적으로 대소관계 비교할 때는요, 세 가지밖에 없어요. 두 수를 빼는 경우, 두 번째는 두 수를 제곱해서 빼는 경우, 세 번째는 두 수의 비율을 구하는 경우, 이 세 가지거든. 만약에 얘가 0보다 크다면은 왼쪽이 큰 거예요. 그죠? 얘가 0보다 작다면 누가 큰 거야? 오른쪽이 큰 거고요. 0이면 같다는 얘기지. 얘도 성질은 같고요. 얘는 특수하죠. 얘는 1보다 큰지 1보다 작은지 1인지 판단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맨 위에 게 제일 많이 쓰여요. 일반적으로 두 수를 비교할 때는 빼는 거야. 이거는 루트 형태일 때 많이 쓰고요. 이거는 지수 형태일 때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이 두 상황은 둘 다 반드시 무슨 조건이 있어야 돼? 두 수가 양수라는 조건이 있어야지만 비교할 수가 있어. 그럼 b분의 a가 1보다 크다는 건 누가 크다는 거야? 분자가 크다는 거고, 둘이 1이라는 얘기는 같다는 거고, 분모가 크다는 거는 1보다 작다는 거지. 그럼 여기서는 제곱해서 빼야 될까요? 아니면은 비율을, 분수를 비교해야 될까요?
분수.
정답이에요. 왜냐면은 제곱해서 뺀다는 건 말이 안 돼. 왜? 같이 다 제곱이 아니잖아. n제곱 n 플러스 1제곱 돼 있잖아. 그죠? 오케이. 그럼 a랑 b부터 한번 해봅시다. A가 뭐였죠? A가 a의 n분의 n 플러스 1이죠.
네.
A의 n분의 n 플러스 1이고 B 봐봅시다. B는 a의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2인가요?
네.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2가 되겠죠. C는 a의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3이니?
네.
비교해 봅시다. 첫 번째, B랑 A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선생님 왜 분자를 A로 올려요? 그럼 관계없어. 네가 편한 거 올리시면 돼. 눈에 보기에 그냥 올렸어요. 그럼 A의 n분의 n 플러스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2라고 써도 이해하겠니? 이해 갔어요? 오케이. 정리하면은 얘가 뭐냐만 알면 되겠죠? 따로따로 쓰면 어떻게 돼? 1 더하기 n분의 1 맞아요? <clears throat> 요거를 이거 따로따로 쓴 거야. 요것도 따로따로 쓰면 어떻게 돼? 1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1 됩니다.
1 더하기
굳이 통분 안 하는 이유는요, 통분하면 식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둘 다 차수가 같을 때는 이렇게 1로 맞출 수 있죠. 이게 없어졌죠? 그럼 누구 남았어? A에 n분의 1 마이너스 n분의 1이죠.
1 플러스 1
그럼 얘잖아. 얘가 지금 0보다 커요, 작아요?
커요.
응, 0보다 커요, 그죠? 숫자 하나만 더도 알 수 있어, 그죠? n에다 1 넣으면 어떻게 돼? 2분의 1 빼기 3분의 1이니까 0보다 큰 거죠. 그럼 지수함수가 지금 현재 a가 0에서 1 사이란 말 있어, 없어?
없어요.
있어. 이거 a가 0에서 1 사이란 말이 있기 때문에요.
아, 있어요.
지금 0,1을 지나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인 거 알겠어?
즉 정의역이 양수냐 음수냐가 되게 중요해. 그래야지 이 치역이 1보다 큰지 작은지 알 수 있거든. 정의역 양수 맞아. 그럼 여기 있는 점이라는 얘기지? 그럼 얘는 1보다 어때야 돼? 참고로 여기 0,1이니까 1보다 작다는 거죠. 그래서 뭘 증명할 수 있어? 얘가 1보다 작다는 걸 증명할 수 있어. 그 얘기는 누가 크다는 거야? 그렇지. 그 얘기는 b가 크다는 거야. 여기까지만 해줄게. 나머지 네가 할 수 있겠지. 똑같이 하면 되겠지, 나머지 것도. 그죠? 그래서 배우는 거는 여기서 두 수를 비교할 때는 일반적으로 빼거나 제곱해서 빼거나 두 수의 비율을 구하는데 여기서 뭘 한다? 비율을 구한다는 거야. 단 이 두 가지는 양수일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수식은 의미상 양수잖아 거의, 그지? 그래서 웬만하면은 비율을 비교하는 문제가 그냥 많이 나와요. 이건 본인이 한번 판단을 해보는 겁니다. 어떨 때 빼고 어떨 때 제곱해서 빼고 어떨 때 비율을 구하고. 이건 사실 어렵지 않아요. 보면 바로 보이는 거예요. 질문 있어요?
네.
한번 고쳐보세요. 집에서. 몇 번이야?
C79번이요.
C7, C79?
네.